채팅창 꺼줄게요. 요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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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음홍 해가지고는 그냥 아주 그냥 아루 아르 아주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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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 잡아맹겨 버려야 돼. 머리가 제일 위고 발이 제일 아래라서 말한 걸 수도 있잖아? 그래도 수상해. 아주 수상해. 네일은 아, 추가하려면 추가할 수는 있는데 여기는 그냥 기본 손톱이에요. 혀에 혀 넣기 전에 집어넣으세요. 넣어볼래? 첫 키스는 액정맛이었다. 씻고 아 진짜 개짜증나네. 혀 클리너서 이번엔 검지였는데 왜 이걸로 인식돼? 쓴다고? 깜짝이야. 아니 속마음이 아니라.
라즈야 발알 타줘서 고마워.
퓨! 태! 에이, 이, 이, 기분 나빠. 퇴! 퇴! 집 나간 라스키님 별풍선 열 개. 앙! 감사합니다. 더러운 것 대지 마. 가래도 좀 다오. 그악태! 그악태! 후루푸루.
<laughs> 너무 싫어! 최악! 더러워. 키모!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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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 맛은, 이 맛은, 음, 라스키 바보 냄새.
님들 김라즈 이거 완전 요망한 여우라서 디귿 알면서 이러는 겁니다. 속지 마세요. 지금 좋아하는 거예요.
네? 지금 좋아하는 거라고요? 말도 안 되는 말 하지 말아주실래요? 라스키한테서 낯선 향수 맛이 나. 라스키, 이 향수 누구 향수야?